저는 억울했던 게 장도연 씨는 Y춤을 추잖아요. 근데 이거는 방송에 나가. 음. 근데 내가 추면 또 이상하대.
아,
넌 여러 번 하잖아.
한 번만 해야지. 정이 많아서 그런 거 같아. 정이 많아서 그런 걸.
왜 이거 목이 이렇게. 아니 근데 저 선배님도
방송에 나가려면 어떻게 나가야 되는 거야?
근데 아, 좀, 좀 선배님도 부끄러움이 많은데 저도 부끄러움이 많아서 치라고 하면 이렇게 치고 그냥 마는데 영미 선배님은 치라고 하면은 목이 이렇게 나요. 이건 나도 못 나가지.
장도연 씨가 최근에 덕업일치의 꿈을 이뤘다.
네.
이거 행복한 건데.
덕업일치. 이게 제일 중요한 건데.
아, 최근에 이제 정규 편성이 된 네. 꼬리꼬리.
그거 너무 재밌어요. 저희
네.
그걸 좋아하는.
네, 그러니까 제가 원래 그런 뭐 사건 사고를 좀 관심 있게 잘 봤어요. 뭐 영화 같은 것도 김복남 살인 사건 같은.
어, 맞아, 그거 재밌어.
네.
어, 어.
뭔가 이제 이, 보면서도 되게 쫄깃쫄깃하면서 그런 걸 좀 희열을 느꼈었는데 그걸 일로서 하게 되다 보니까. 네.
항상 대기실에서도 신문을 읽고 그러더라고요.
어,
그때 그때 사건 소식 이런 거.
아니 그거 근데 제가 볼 때마다 되게 이야기하듯이 말씀하시잖아요.
네. 어, 네네네.
그거는 그러면 다 외워서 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어, 자, 다음 날 아침이 돼서야 의식이 돌아왔어.
이 소식을 듣고 병원 레지던트가 찾아왔지.
쫓기는 사람처럼 막 주위를 살피더니 나지막하게 속삭였어. 거의 되게 방대한 양의 대본을 주세요. 근데 그게 쪽수로 치면 한 백십오 쪽 정도 되고 그걸 이제 미리 주시면 좀 많이 보고 좀 어지간하면 좀 숙제를 하고. 네.
진짜 누나 다 외우고 있어요, 거의.
음.
저 한번 나갔었거든요.
어, 전 장성규 씨 할 때 갔는데 다른 곳을 보고 <laughs> 얘기하더라고요. 어, 뭐가 보이나 봐.
뒤에, 뒤에 있어요. 뒤에, 내 뒤에 숨어져 있는데.
보이나 봐.
그게 아마 곱씹으면서 하느라고.
그래서 엠씨들이 그렇게 뚫어지게 바라보는 거야.
여길 보고 있는 거예요.
예. 자, 장도연 씨, 안영미 씨와 함께 이제 미녀 개그우먼으로 이제 불립니다.
민요예요, 민요. 민요입니다, 민요.
누구랑 함께?
아니, 둘이. 그래서 안영미와 캐릭터 겹친다는 소리 들은 적 없어요?
아, 캐릭터가 겹친다고 만약에 생각하시는 분들 있으면 둘 다 좀 약간 몸이 스키니하고 음. 머리가 쇼컷이고 이래서 음. 그러지 않을까 싶은데 저는 솔직히 제가 딱 데뷔했을 때가 제가 이제 이십이 기, 공채 이십이 기고 음. 선배님 두 분에서 십구 기신데 음. 저 때 딱 그냥 연예인 같은 분들이어가지고 뭘 나랑 뭐 겹치고 이런 거는 사실, 예, 아유.
생각해 본 적이 없다.
아니 저도 뭐 이렇게 겹친다 생각 안 하는데 얼마 전에 식당을 갔는데 어. 거기서 어떤 분께서 어머 너무 팬이에요 막 이래. 그래가지고 걔는 훌륭하다 잘 보고 있어요 막 이러는 거예요. 예?
감사합니다.
저 기럭지가 많이 다른데요.
잘 보셨네.
아니 약간 그 춤추는 것도 조금 뭐 그 춤으로도 가슴춤도 있고.
아, 맞아. Y춤 있어.
Y춤 꽃게잖아, 꽃게.
아니 근데 저는 거의 하체고 선배님은 상체.
어, 그러니까 저는 억울했던 게 장도연 씨는 Y춤을 추잖아요. 근데 이거는 방송에 나가. 음. Y춤은 괜찮아. 근데 내가 추면 또 이상하대.
넌 여러 번 하잖아. 한 번만 해야지.
정이 많아서 그런 거 같아.
많아서 그런 걸 했을 때
아, 표정을 그렇게 하면 안 되죠.
왜 이거 목이 이렇게. 아니 근데 저 선배님도 저도 아, 좀, 좀 선배님도 부끄러움이 많은데 저도 부끄러움이 많아서 치라고 하면 이렇게 치고 그냥 마는데 영미 선배님은 치라고 하면은 목이 이렇게 나가요.
방송에 나가려면 어떻게 나가야 되는 거야?
이건 나도 못 나가지.
나와 저게.
그러니까 분명히 다른 역할을 하고 있구나가 느껴져서.
그럼.
다르다 하지.
차이가 있네, 차이가 있어.
춤을 출 때 하고 있는 생각이 다른 생각이.
다른 거야.
정답이다, 정답이야.
네, 행복하세요 하면서.
그럼요.
안영미는 문제가 뭐냐면요. 항상 제가 영미한테 처음으로 충고하는 겁니다. 최초이자 마지막.
처음이에요? 저희가 많이 봤는데.
최초이자 마지막. 아니야.
그걸 너무
안 하는데 진짜 영미는 다 좋은데 너무 집을 내려. 그냥 한 번만 하면 돼. 좀 여러 번 해.
짠다, 짠다.
어, 너무 집을 내려.
내가 언제 그렇게 집을 내?
그게 아니야.
아직 집이 안 나왔다고.
우와, 우와, 되게 합성 같다, 합성.
집 짠다. 집 짠다. 집 짠다.
이런 건 안 되는 거야.
감실 장면은 하나의 팀 같았어요.
그러니까 나는 내 길을 가는 거야. 여기서 내가 여기 인발부 되는 순간 이건 그냥 죽는 거야. 그럼.
완벽한 커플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도연 씨는 이거를 남을 즐겁게 해주려고 하는 것 같고 영미 씨는 자기가 즐거우려고. 그치?
야, 정확하다. 어, 예리하네.
협찬업계에서도 아주 장도연 씨에 대한 아주 평이 좋다고 홍보가 확실히 되는구만.
협찬품이 주인공이다라고 생각하고 좀 그 위주로 찍어서 네, 협찬사에서 한다거나 뭐 그냥 그런.
어, 그럼 좋아하죠.
아,
만약에 지금 이거 커피다. 그러면은 레드카펫 밟았다. 그럼 어떻게 찍어요?
아, 이거
그냥 이러고 찍어요? 어떻게 어떤 식으로?
아.
이것도 왜냐면 나름의 나름의 매뉴얼이 있거든.
참 아는 사람이 더 무섭다고. 요 정도 하고 넘어갈 줄 알았는데. 아.
숙제예요, 숙제.
혼자 이겨내야죠.
만약에
혼자만의 싸움입니다.
아, 그냥 뭐 그냥 이제 먹으면 눈길이 안 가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다 토크하고 계실 때 이렇게 몰래 먹는 것처럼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다가
참 고마운 분이네. 너 고마워해야 돼.
그 짧은 순간에. 와.
어, 이런 표현은 참 좀 예스럽긴 한데 롱다리 개그우먼답게 이것도 길다고요?
Yes.
아, 롱다리 개그우먼답게 저는 사인이 깁니다.
네.
맞아, 맞아, 맞아.
요렇게 길다고 합니다. 예.
어, 재밌다. 어, 재밌네.
아니, 저- 아니 저 사인을 뭐 만들려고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예전에 중학교 때 그냥 친구들이랑 장난으로 야 사인하면 어떻게 할 거라고 만들었던 건데 음.
좋다.
갑자기 이제 개그우먼이 되다 보니까 이제 할 게 기억이 안 나서
어, 이거 진짜
어, 저 괜찮다.
네, 쭉 계속 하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뭐 머리카락 같다고 하기도 하고
어, 좋아.
장도연 씨 사인은 한 번에 알아볼 수 있어요.
만화가 사인 같아, 만화가.
사인 중에서는 지금까지 본 중에서는 최고야.
제일 어, 그러네.
최고야.
네. 근데 발 사이즈를 둘러싼 괴소문이 또 있다고요.
괴소문.
네, 너무 끔찍한 흉흉한 소문이 돌고 이백팔십이다.
이백팔십이다.
한 번 밟을 네, 뭐, 밟을 때마다 개미가 오백 마리 죽는다.
서장훈하고 신발을 같이 신는다 이런 얘기. 얼마요?
비례하지 않아요?
저는 이백오십이랑
이백오십이면 근데 왜 그런 소문이 돌았지?
아, 다 개소문이었고.
좀 유연한 편, 편이어가지고 다리 찢기가 잘 되거든요.
같이.
그래서 다리를 찢어서 이렇게 그냥 찢는 게 아니고 뒤로 이렇게 넘기는 게 가능해가지고 네, 몸신 소리를
그걸 아니, 그 장도연 씨도 몸이 유연한 편이에요?
네.
아, 저도요.
장도연 씨는 다 꺾을 수 있잖아요.
아, 저는 이제
이렇게 했을 때 접혔다는 말이 있던데.
그냥 생짜로 네, 찢는 거죠.
어, 그래요?
시키면 다 해요, 시키면.
다리 찢을 수 있어요?
절박하면 찢겨요.
지금 안 찍겠네.
요즘은 안 찍히겠네.
어, 아니, 근데 또 모르죠. 초조하거나 이러면 예, 예.
그러면
그냥 북 찢습니다.
네. 한번 볼까요? 한번 장원영 씨하고 장도연 씨.
한번 봅시다. 와.
유연성 한번.
진짜.
어.
아, 저도 초조할까봐 추리닝 바지를 갖고 왔는데요.
추리닝 바지.
장도연 되는 거야 진짜?
저요?
굳이 무리 안 해도 됩니다.
무리
네요.
조심해. 잡아줘.
왜냐면 전 세계인들도 좋아하는 장도연.
어, 괜찮아요,
네.
어, 진짜 완벽하게 가려지네.
동대문이다, 동대문!
아, 완벽하게 가려줘.
동대문.
동대문. 와. 완벽하게 가려지네. 와.
요즘 좀 안 절박한 편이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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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요즘 절박해요?
아니, 아니, 어디 나와서든 열심히 해야 되기 때문에.
네.
아, 유연성.
찢어진다고? 나 한 번도 못 봤어, 도연 찢는 거.
괜찮은데. 괜찮은데. 괜찮은데.
야, 찢어지네! 야, 찢어지네! 어, 찢어지네! 우와!
와, 힘으로 찢었어, 힘으로. 목도 돌아갈 수 있어. 장도연이라면.
와! 우와!
와, 와, 장도연.
야, 이거 두 개 돼? 두 개 돼?
해낸다!
도연아, 두 개 돼?
해낸다!
두 개 돼? 두 개 돼?
장도연 할 수 있다.
우와!
이거 돼.
야, 이거 우와!
돼.
야, 이거 우와!
된다, 돼.
야, 이거 우와!
된다! 된다! 아, 나이스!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살아있다, 살아있다!
장도연 살아있습니다!
아직 절박하다! 아직 절박해!
와, 장도연 해냈다.
아, 미안해. 우리가 그렇게 아, 부담감을. 아, 이거 뭐야?
마술사!
아, 이거 뭐야?
미녀분.
사람의 의지만 있으면 다 찢겨지네요.
중간에 마술쇼 잘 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장도연 씨가 큰 키 때문에 성격도 바뀌었다라던데요.
아, 이게 어렸을 때부터 제가 또래 친구보다 좀 월등히 커서 단체 사진 찍으면 선생님하고 키가 비슷할 정도였거든요. 그래서 뭘 해도 눈에 잘 띄니까 특히 나쁜 짓 같은 거 하지 마라. 이래서 예.
조심스러워졌구나.
그, 그런 것도 있고 좀 눈치를 좀 많이 살피는 것 같아요.
어, 어, 그런 것 같아.
예전에 학교 다닐 때 버스 타면 이 하차벨 누를 때 약간 좀 되게 초조해지고 떨리고 이런 거 있고.
네.
아무래도 좀 그 성격이 좀 내성적이고 조심스러워서 그런 것 때문에도 손해보는 게 좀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음식점 같은 데 가도 좀 뭐 상한 거나 근데 이게 막 너무 상한 하면 저도 이제 뭐 말씀을 드리겠지만 좀 적당히 상한 거 있잖아요. 약간 이게 뭐 양념 맛인지 뭔지 이제 애매한 거. 그래서 그냥 그런 걸 먹은 적도 많고.
네, 뭐
미용실 가서도 이제 뭐 이런 드라이나 고데기 이런 거 해주시면 제가 머리가 또 짧기 때문에 해주시는 분들도 귀에 많이 이렇게 닿을 때가 많아요. 근데 거의 여기가 진짜 이제 고기 냄새 날 정도로 진짜 근데 그래도 얘기하기가 좀 되게 예, 좀 힘들어요.
아니, 저는 그 매니저가 같은 회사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원래 도연 씨 매니저 좀 오래 했던 친구가 제 매니저를 지금 하고 있는데 저도 이제 일한 지가 얼마 안 되니까 이 친구가 운전이 조금 험한 거예요. 그래서 이걸 직접 얘기하는 게 낫나 아니면 너무 얘가 좀 마음 상하면 어떡하나 해서 도연 혹시 그 친, 너랑 일할 때도 그 동생이 좀 운전 험하게 했어?
미안해하고 뭐 이렇게.
그러니까 도연이가 어 험하게 했대요. 그래서 그래서 얘기했어. 아니요, 저는 방지턱에서 계속 머리 박으면서 갔대요. 어, 방지턱에서 계속 머리 박으면서 갔대요. 네.
그러니까 그냥 사정이 있겠지라고 생각하면 마음이 편해요.
근데 저는 얘기하니까 바로 되게 부드러워졌거든요.
아, 진짜요?
어, 조금만 부드럽게 해주니까 바로 부드러워졌는데 한 삼 년을 머리 박으면서 갔잖아요.
괜히 참았네.
울렸어.
대신 두피 건강을 얻었죠.
그래서 여기가 또 자라났어요.
네, 장점이 있어요.
네. 저랑 같은 또 ISFJ로 알고 있는데.
어, 맞아요, 맞아요.
이런 성격이
I, I.
어.
진짜 힘들거든요.
예전에 그 있잖아요. 제가 개인기가 너무 없으니까 이거 할 때 혼자 슬로우가 된 적이 있었어요.
네. 어떻게?
이게 뭐지? 이러면서 이렇게 목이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아, 나 웃기려고 하는 줄 알았는데.
내가 설마 개인기를 이렇게 느리게 한 거 아니야?
나도 그랬어, 나도.
느리게 한 거 아니야?
이게 뭐지?
이게 뭐지?
하면서
넌 그런 거 치고 너무 많이 해.
나랑 같은 내성적이니까.
눈에 띄는 걸 굉장히 싫어하신다고 하셨는데 그 성격하고 달리 이거 할 때만큼은 좀 튀려고 최선을 다한다.
아, 저희 개그 프로그램 할 때 분장을 많이 하다 보니까 네, 사실 뭐 하나만 그냥 뭐 콧물 하나만 그려도 되는데 한 명이 더 길게 걸리면 뭐 돌린다거나 뭐 한 번 꼰다거나.
그렇지.
개그맨들은 어쩔 수가 없어요.
맞아요.
저도 여기 옷까지 여기 그린 적 있거든요.
욕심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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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저도 예전에 저는 여기까지 해봤어요. 이렇게 해서 털을, 코털을 누가 하는데 이기고 싶어서 이렇게 연결해서 여기까지 나오는 걸로.
스파이더맨이야?
이게, 이게 거짓말 같지만 진짜 이런다니까요.
어, 진짜 저희들한테는 진짜 이게 죽고 살고의 문제입니다.
왜냐면 분장이 겹치면 어떻게든 이겨야 되니까.
진짜. 네.
자, 장도연 씨 어떤 분장들을 했는지. 뭐 이것보다 더 많이 하셨겠지만.
예, 근데 사실 저는 그냥 귀여운 수준이고.
네.
와, 닮아도가
이거 괜찮고 이거 재밌네.
네, 아유, 다행이네요. 다행이네요.
아, 닮아도.
닮아도 재밌네.
아, 근데 저 분장을, 근데 다들 약간 좀 아이러니한 게 분장을 막 과하게 하려는 욕심은 또 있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미적인 걸 조금 놓칠 수 없어서.
맞아, 맞아.
보면 이제 레드립으로 다 포인트를 조금씩 우리만 아는 생기를 네, 주는.
어,
가끔은 개그맨 개그우먼도 보면은 이럴 거면 본인이 안 나와도 되지 않나? 막. 장도연 씨가 그 예능인 선배님들이 되게 많이 칭찬하시고.
좋은 평판을 도맡아 하신다고.
네.
아니.
네,
맞나요, 맞나요?
칭찬을.
아, 맞군요.
네.
뭐 많은 분들이 칭찬하시는데 특히 이제 박미선 씨는 음. 이런 말씀하셨어요. 장도연은 나를 훨씬 능가하는 후배다.
음.
네.
이게 선, 선배가 이런 얘기하는 거 쉽지 않거든요.
네.
네.
너무 감사하죠.
그리고 이경규 씨도 이런 칭찬을 하시나요? 이경규 씨가 원래 칭찬 안 하시는데 음. 장도연은 한국의 오프라 윈프리가 될 거다.
아, 이때 좀 취하셨던 걸로.
예, 맞아요. 술도 드셨고 네. 오프라 윈프리 누구랑 착각하셨나.
그리고 보통 이 선배들이 이, 이쪽에 있는 선배들은 장도연 씨를 다 좋아할 수밖에 없는 거죠.
아닙니다.
네.
닮고 싶은 선배 계세요?
닮고 싶은 선배님은 네. 예전에는 이제 많이 제가 뭐 키도 장신이고 머리도 쇼컷이고 하니까 <laughs> 박미선 선배님 얘기를 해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는데 다시는 박미선 선배님처럼 뭐 되고 싶다라는 얘기를 음. 못 하겠는 게 그 일어 될 수 없어 같이 하면서 아 진짜 대단하신 분이라고 생각했는데 너무 넘사벽에 아. 전 못 따라가겠다라고 생각했던 게 이제 늘 그 부부 선배님들의 그 브이씨알을 보고 음. 중간중간 저희도 막 이런 양념같이 이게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만약에 뭐 두 분이 좀 투닥거리거나 뭐 이런 얘기가 있으면 뭐 저는 그냥 기껏 한다는 얘기가 아 그래서 마음을 좀 알아주시지 이게 딱 저는 끝인데 미선 선배님은 부부는 그렇다.
네.
어머.
같이 한 곳을 바라보고 걷잖아.
어.
근데 가끔 아내는 남편이 뒤돌아주길 바래. 막 이런 얘기를 하면은 팽현, 팽현 선배님 같은 경우 막 오열을 하세요.
어.
막. 그러니까 다들 그러니까 마음에 깊은 울림이 있는 뭐 그런 말씀을 하시니까.
씨하고 여러 가지 일들이 많았잖아요. 그 내공이.
내공이, 내공이.